자, 첫 번째 거는요. 고쳐볼게요. 우리가 어떻게 고치면 되죠? 잠깐, 펜이 너무 두껍네. X 빼기 이에 두 배의 x 빼기 이 더하기 몇 하면 되죠? 칠인가요?
네.
그래서 x 빼기 이에 칠 플러스 이네요. 자, 그러면은 그림을 그려보면 삼보다 클 때는요, 이걸 그릴 거예요. 그러니까 너가 삼을 넣어보면 몇이죠?
네.
구네요.
네.
그리고 원래 얘는 점근선 자체는 어떻게 되죠?
이 이요.
예, 이 이가 되고요. 양수니까 이렇게 생겼으니까
오른쪽에만 그려요.
예, 예, 예. 요렇게만 그려야 되거든요. 근데 이제 치역이 이보다 크거나 같다네요.
네.
이보다. 그러니까 여기 위에서만 그려져야 되나봐. 근데 너 알지만 여기 앞에는 플러스고 안에는 마이너스니까 일 번, 이 번, 삼 번, 사 번 어떤 형태죠?
어, 이 번이요.
예, 이 번 형태죠. 그리고 치역이 이보다 크거나 같다, 크다, 크다니까, 그리고 이 나조건이 의미하는 바가 뭐예요? 일 대일 함수라는 뜻이잖아. 그쵸?
그쵸.
요, 요 뜻이요. 그럼 결론은 얘가요, 삼 a에서 출발을 하는데 삼 에이가 이렇게 생겨야죠. 이렇게 생겨야 돼요.
그쵸.
즉 a는 구했죠.
어, 구에서 시작한 A가,
A는 구가 되는, 네, a는 구가 됐고요. 이해가요?
네.
그리고 뭐 에프이는, 에프이는 뭐예요? 에프이는 요 밑에다 넣는 거죠. 그러니까 뭐예요? 일 더하기 a가 되고요. 구 넣으니까 이제 십이 될 거고, 그러면 에프케이는 몇 나와요?
네.
시, 어, 네, 오가 나오죠.
오요.
근데 오일 때는 언제냐면, 언제 오냐면 여기가 오, 이렇게 오일 때가 있겠죠. 요게 뭐라는 거야? K라는 거거든.
네.
아, 그러니까 K는 어디다 넣어야 되는 거예요? 요, 요 식에다 넣어야 되는 거죠.
첫 번째 거.
예, K 빼기 이에 이 케이 더하기 삼이 되고, 날리면 오 케이 빼기 십이, 이 케이 플러스 삼이고, 넘기면 삼 케이는 십삼인가?
십삼.
예.
네.
그럼 K는 삼분의 십삼이 되겠다. 답이 오 번이 되겠네요.
네.
네. 이해 갔어요?
네. 아니, 이게 처음에 A가 이인 줄 알았는데, 그게 아니네요.
네네. 그쵸, 그쵸. 아닌 거죠. 네.